이 우주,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이름을 송축합니다. 우리 삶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주권자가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것이 바로 그 답이며 파이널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어, 더욱더 새롭고 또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민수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살아오면서 와, 저 사람은 참 좀 가진 게 많다. 저 사람은 남달리 특별히 어, 어쩜 저렇게 많이 가졌을까. 큰 부자들을 봐봐요. 평생을 아무리 어떤 사람, 다른 사람들이 일을 해서 아무리 평생을 그렇게 일하고 벌어도 그 다 벌지 못할 그 많은 돈을 뭐 때로는 상속도 받고 또 남들이 말해서 어, 운 좋게, 운 좋게 그것을 뭐, 어, 뭐 땅을 샀는데 또 집을 샀는데 값이 엄청나게 올라가가지고 그 보상을 받고 했는데 그런 게 다 와, 큰 돈을 벌게 했다. 뭐 어디에 투자를 했는데 그 투자한 것이 크게 올라서 돈을 많이 벌게 됐다. 그래서 재산이 백 배가 됐다. 어떤 사람들은 아유 남달리 뭐, 어, 재능이 좋아가지고 뭐 피아를, 피아노를 잘해 해서 훌륭한 피아니스트가 돼가지고 어, 정말, 어, 피아니스트로서 명성을 날렸다. 부럽잖아요. 아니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어, 스스로 노력을 한 것 같지도 않은데 어, 어떻게 그렇게, 어, 좋은 그런 결과를 가질 수 있었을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나는, 어, 정말 이렇게 어려운, 어려운 그런 삶을 살면서 힘들기만 했을까? 어, 이렇게 생각하는, 어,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뭐 그런 생각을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죠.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죠. 어, 사실 모든 것은 다, 우리가 모든 것, 정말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셔야만 갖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지 않으시면 갖지 못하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 우주 만물에 꽉 차 계시는 분입니다. 꽉 차 계시는 분. 우리가 공간, 지금 공기로 가득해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계신 곳, 방, 거실, 뭐 어디든 간에 이 공기로, 눈에 보이진 않지만 공기로 가득 차 있잖아요.
이 세상, 하늘, 바다 이런 것이 공기로 가득 차 있고 물질로 가득 차 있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이것을 바꿔 말하면 하나님으로 가득 차 계신 겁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없어요. 그래서 작은 것 하나도 하나님께서 하지 않으시면 그게 일어날 수가 없는 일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 하나님께서 주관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도요, 우리 가만 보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들이에요. 내 것이다 라고 하신 것들이에요. 그래서 그 내 것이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것인 거예요. 그분에게는 그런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다. 아론과 모세가 낳았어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장자는 나답이고 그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어요. 어, 이는 아론의 아들들 이름이다. 그들은 뭘 했어요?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았어요. 그래서 제사장들이 됐어요. 그렇죠? 이 사람들이 자기가 노력해서 아, 내가 제사장이 되어야 되겠다 하고 시험을 보고 됐다고요? 아니요. 그냥 아론이 아들로 낳았고 아버지가 아론이기 때문에, 아론이 그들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들이 기름을 받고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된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 직분, 직분을 받은 겁니다. 어, 그런데요, 나답과 아비후는요, 어, 시내 광야에서 하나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려야 될 제사를 어, 이상하게 다르게 제사, 제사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여호와 앞에서 죽게 됩니다. 예, 죽게 됐어요. 아이고, 이게 어떻게 되고 그래? 어, 이게 참 이게 어, 거기까지 좋았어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을 부으시고 거룩하게 구별하신 제사장으로 세워짐을 받았는데, 아유, 이게 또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자식이 없어요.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했습니다. 네, 그 넷 중에 둘이 세상을 떠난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아, 그들이 뭐 잘못했 얼마나 잘못했다고? 예. 근데 여호와 앞에 불을 다른 불을 들여가지고 그렇게 됐어요. 어, 참 이게 아론의 어, 마음이요. 아, 참 너무 마음이 아팠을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아팠을 거예요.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레위 지파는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동하게 하라. 시종해라. 자, 아론이 레위 지파들을 이끌어서 예, 회막을 관리하는 그런 역할을 했다는 거, 어, 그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우리가 어제도 얘기를 했습니다. 무슨 얘기했어요? 어, 여호와의 장막, 증거의 장막을 어, 세웠다가 또 접었다가 그리고 그걸 메인터넌스, 관리하고 하는 역할을 누가 해요? 레위 지파가 하는 거죠. 그래서 장막 주위에 진을 친 사람들이 레위 사람들이다. 근데 가까이 누군가가, 그게 누구라도 이 장막 가까이 오면 레위 지파는 그들을 죽여야 되는 거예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는 굉장히 특별하게 구별된 그런 사람들이었다. 그래서 그들은 아론의 리더십 하에 그런 제사장 직분을 감당했습니다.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해서 회막에서 시무를 했습니다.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켰어요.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해서 성막에서 시무했습니다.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러니까 모세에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겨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하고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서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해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택하여 뭐 했다고요? 택했다고요. 누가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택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선택하시면 그걸로 그냥 파이널. 누구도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이 룰을 누가 정했어요? 하나님 정하셨어요. 그래서 그 룰대로 레위인이 세워졌어요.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이다. 누가 내 것이래요? 하나님이요. 누가 하나님 것으로 선택하신 거예요? 하나님이요. 하나님 선택하시면 그걸로 끝이에요. 아무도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저와 여러분 누가 선택하셨어요? 하나님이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뭔가 노력해서 됐어요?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택하심을 받은 백성들이에요.
너는 내 것이다. 지금 이 레위 자손들, 레위 지파들 하나님이 선택했어요. 선택했습니다. 우리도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삼아주셨어요. 선택한 겁니다. 그러니까 선택받지 못하고 예수님도 모르고 하나님 자녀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죽임을 당한 그냥 죽은 사람들, 그것은 하나님 선택하지 않은 이유, 결과예요. 누가 뭐라 그래요? 아니요, 못해요. 그걸로 파이널입니다. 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택이에요. 그러니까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했어요. 누가 이 룰을 정했어요? 하나님이요. 그들은 내 것이 됨이니라. 누가 내 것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이요. 당신은 아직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이기 때문에 구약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처음 난 자는 거룩하게 구별한다 라고 하나님이 정하시고 그들을 거룩하게 구별했어요. 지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래서 이스라엘의 처음 난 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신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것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이 말씀하시면서 뭐라 그래요? 나는 여호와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우리가 선택된 것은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기 위하신 거예요? 나는 여호와이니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있는 자니라. 내가 창조자다. 라는 얘기를 하실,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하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서, 거룩하게 구별된 백성으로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 영광스러운 인생인 줄 믿습니다. 그 감사해야 돼요. 이거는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능력, 우리의 선한 일로 행한 게 아닙니다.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누구도 하나님의 손에서 우리를 빼앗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끊어낼 수가 없어요. 아무도요. 그 무, 무엇, 무엇과도요. 끊어낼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기에 거룩한 백성으로서, 구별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된 인생이기에 누구도 우리를 하나님께로부터 끊을 수 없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선택하시면 그게 파이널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금 확인합니다.
우리가 선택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광스럽게 구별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너는 내 것이라, 나의 소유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은 여호와이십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묵상하시고 또 대통령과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 계속해서 해주세요. 트럼프 대통령 위해서, 그리고 이스라엘 전쟁 또 우크라이나 전쟁 하루속히 끝나로, 끝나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북한 땅이 하루속히 열려서 복음이 들어가도록 여러분 기도 부탁드립니다. 서로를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루티 완전히 더욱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송권사님 파킨슨병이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여러분 선포하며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김숙자 성도님 강건함을 더해달라고 여러분 기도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